우리 슐리쌤 어서 오세요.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Hello.
네, I'm fine, thank you. And you?
<laughs> I'm great.
예. 자, 새해 첫 월요일. 벌써 지금 사 일 차네요, 새해.
어, 아무 감흥이 없어요.
어떠세요?
아무 느낌이 안 들어요.
그러게. 뭐 달라지는 게 없는 느낌이니까.
그쵸. 새해가 아닌 느낌이에요.
그러게, 이게 어떻게 돼야 되나, 이게 참.
그냥 월요일.
아, 아.
Just Monday.
Just Monday, so sad.
<laughs>
자, 지난주에 배운 표현, 우리 슐리쌤의 New Year's Resolution.
맞죠?
자, 오늘은 어떤 표현 가져오셨습니까?
지난주 표현이랑 연결이 되는데 많은 분들이 New Year's Resolution을 이걸로 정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건강해지다, 몸 상태가 좋아지다.
아.
영어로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아, 일단 몸 상태가 좋은 건 nice body 아닙니까?
<laughs> Nice body보다 좀 더 잘 쓰이는 표현이 있는데요.
어. 뭐예요?
Get fit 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Get fit.
네, fit이란 단어에 수많은 뜻이 있는데 오늘 저희가 배울 뜻은 몸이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음. Be healthy는 안 돼요? Be healthy?
네, 그것도 되는데 fit은 전체적으로 몸매도 탄탄해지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해진 그런 뜻을 다 담고 있어서 fit이라고 많이 해요.
네. 음. 그렇구나. Get fit.
네.
좋다. 자, 그럼 또 예를 들어봐야겠죠?
네, 들어볼게요.
Count to one hundred every day. Keep your mind and body in shape. Let's get fit, have some fun. Count to one hundred by ones. Get ready to exercise and
야, 모든 팝송들이 이런 느낌이면 다 알아듣겠다. 아, 이렇게 단어별로.
<laughs> 너무 쉽죠?
아, 너무 좋네. 이거 어떤 노래입니까?
이 미국 가수 잭 하트맨이 너튜브 키즈 채널인데 아이들이 운동하기 쉽게 일부터 백까지 세면서 운동해요 라는 예, 자, 영상이에요.
아. 아하, let's get fit 이라고.
네. 네.
자, let's get fit. 이 표현을 좀 응용해서 써본다면요?
Uh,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get fit. 올해 목표는 건강해지기야.
아, 우리 배웠던 거네. My New Year's resolution is to get fit.
네.
또요?
아니면 jogging helps me stay fit. 조깅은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음. 아, stay.
네.
Jogging helps me stay fit.
맞습니다.
아, 좋네. 조깅에다가 뭐 다른 운동 넣어도 되겠네요.
맞죠?
어, 뭐가 있을까?
Walking도 되고요.
Walking, 어, running, 어, swimming.
Running, swimming, dancing, jump roping.
줄넘기는 뭐예요, 영어로? Jump roping.
네.
어, 좋다. 아, 혹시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 이거는 어떻게 표현하나요?
유산소 운동은 cardio고요.
Cardio.
네, 근력은 weight training이라고 합니다.
아, weight training.
네.
어, cardio, 이거는 C A R D I O.
네.
Cardio, 어, cardio. 그냥 cardio라고 하면 유산소 운동이에요?
네, cardio.
음, cardio. 좋습니다. 오늘의 표현 get fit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